아, 요즘 기다리고 저쪽에 일어서세요. 다 아시니까 박수로 환영을 합니다. 새 교수님, 신약신학원 새 교수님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임명장 성명 김대희, 생년월일 1972년 5월 1일, 위의 사람을 고려신학교 전임 강사로 임명함. 주 2015년 3월 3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고려신학교 이사장 장로 최창식.
고려신학교 이사회에서 김대희 목사님을 전임 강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김대희 목사님은 앞으로 중앙대학교 법대를 나오십니다. 전국 SFC 판사, 그리고 경향교회 대학교장이라고 목사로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으로 알고 있는 이사회에서 교수로 임명을 하게 됐습니다. 박수로 한번 고맙습니다.
신입생 일동 기립. 대표자 김윤식.
하나님의 은혜로 고려신학교 신학원 여자신학원에 입학이 허용됨을 감사드리며 다음 사항을 분명히 선서합니다. 하나, 나는 성경의 절대적 권위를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개혁주의 신학체계에 따라 신학 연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권위를 인정하며 고려신학교의 교육 이념을 수납하여 따르겠습니다. 하나, 나는 학교의 학칙을 준수하고 제반 규정을 지키겠습니다. 하나, 나는 아카데미 캠퍼스 공동생활에 솔선수범하며 경건과 학문의 정진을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성경과 학칙에 위배되거나 학생으로서의 본분을 이탈할 때는 학교의 어떤 조치라도 감수하겠습니다. 2015년 3월 3일 선서자 김윤식.
호명하시면 차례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려신학교 교수회, 고려신학교 총동문회, 전남노회 교역자회, 중부노회 교역자회, 경인노회 교역자회 차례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남노회 교역자회, 영남노회 교역자회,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 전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중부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경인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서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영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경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경남교회 고신학교 교회, 갈보리교회, 갈보리교회 권사회, 갈보리교회 집사회, 김문화교회, 서원동교회, 강해방교회, 중앙교회, 강릉교회, 영천교회, 서울광명교회, 좋은교회, 석천교회, 서울시민교회, 신학광명교회, 은밀교회, 에벨 선교사, 한국양신교회, 신학원 합 1회부터 29회까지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자신학원 동문회, 교수 미영 석사학자, 여자신학원 학우회,
장학증서.
2015학년도 1학기 성적 우수 장학생 명단입니다. 호명하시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신학원 이이삭, 이다영, 여자신학원 김영주, 신지수, 김은영, 대표 이이삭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부 장학생이죠.
예.
전부 장학생인데
성적 우수.
성적 우수 장학생. 이 이삭이는 이현상 목사님 그 아들. 빨리 생각이 안 나요.
장학금 증서, 신학원, 신학과, 성명 이이삭, 박정유, 성적 우수 장학생.
뭐 시간이 되겠습니다. 장로님 나오시고 이 기도 마치면은 경향교회 여성중창단의 중창을 준비하시겠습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2015학년도 1학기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신입생들과 함께 입학식과 함께 개강 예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작은 무리여 두려워 말라, 주님께서 또 창대하게 해주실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바라보게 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이 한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들이 이 시간도 감사하여 예물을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우리 고려신학교가 창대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바치는 모든 손길들 위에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고려신학교를 위하여 물질로 기도로 후원하는 모든 교단 산하의 우리 교단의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주님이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한 믿음 가지고.